오케이. 문득 자괴감이 드네. 싱크를 맞춰야 돼. 네, 싱크를 맞춰야 돼. 기껏 어제 D반 수업할 때, 그러니까 지금 보강 클래스룸 만들어 놓은 거는 전달 받으셨죠?
음.
뭐 안 들어온 사람도 있긴 한데 뭐 알아서 하세요. 알겠어요. 근데 각 수업을 지금 이제 촬영을 해서 근데 파일도 봐야 되고 필기도 해야 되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에서도 녹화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녹화하는 거예요. 컴퓨터에서. 그래서 교차 편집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얘기할 때는 내가 이쪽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근데 이 파일은 또 영상으로 볼 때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예 필기가 필요 없으면 이거 필요 없죠. 그냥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하면 되는데 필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데, 어제 망했어요. 집에 가서 확인해 봤는데 이 프로그램이 내가 오랜만에 좀 했더니 엉망진창이 됐더라고. 그래서 어제 수업했는 거 새로 찍어야 돼요. 씨, 짱나게. 오늘 또 밤새야 돼. 아, 죽겠다 진짜. 자, 어쨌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저 확장설의 제목이 기출 방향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사람들, 좀 거리가 먼 사람들, 지금 이 글자 잘 안 보이죠? 그죠? 일단 듣는 데 집중하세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 영상 파일 올릴 때 이 해당 파일 같이 올라갑니다. 알겠습니까? 다 제공하는 거고, 일단은 어, 필기 쪽에다가 조금 더 신경 써도 되고 제가 다 읽어 드릴 테니까. 알겠습니까?
네.
됐죠? 그러면 어, 오늘 수업할 거는 판구조론의 정립 과정이 이제 두 번으로, 두 번째로 해저 확장설 기출 방향이라고 되어 있죠. 제목이 해저 확장설도 아니고 기출 방향이라는 것은 해저 확장설이라는 것을 도대체 시험에서 어떤 식으로 써먹느냐 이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해저 확장설의 본질보다도 해저 확장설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한 거 아니야? 그죠? 오늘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연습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해저 확장설이 나오게 된 근간은, 등장 배경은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한 뭐 때문이었죠?
음향측심기가 발전하면서, 음향측심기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레이더예요. 레이더. 레이더라는 거는 뭔지는 알죠? 전파나 음파를 이용해 가지고 파동을 쏴요. 어느 일정 공간에. 됐나? 그래가지고 어떤 물체가 다가오는지 그 거기에 부딪히게 되면은 파동이 반사를 합니다. 뭘 한다고?
반사.
어, 반사된 파동을 내가 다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체를 인식하는 건데, 어, 이 차 대전 때는 실제로 이제 밑에 잠수함, 잠수함을 때려잡으려고 이제 발전됐던 게 흔히 이제 소나라고 불리는 음향측심기예요. 근데 전쟁 끝나고 나니까 쓸 일이 없잖아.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나라 한창 육이오 전쟁으로 고생하고 있을 때 미국의 헤스와 디에스라는 사람은 그 음향측심기를 가지고 전 세계 바다를 누리면서 바다 밑바닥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조사를 정말 정밀하게, 그 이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바다 밑바닥도 상상 속의 세계였어요. 얼마나 깊을까? 졸라 깊을 거야. 뭐 이딴 소리 해서 서로 막 했겠죠. 근데 그 음향측심기를 가지고 지형을 파악해 보니까 물로 가득 차 있을 뿐 대륙이 가지고 있는 지형이 거의 대부분 다 있고, 그 다음에 해저에서만 나타나는 지형이 있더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그 지형 자료를 통해 가지고 결국 나오게 된 이론이 누구다? 해저 확장설이다. 됐나요? 뭐 그거는 이제 교과서적인 내용입니다. 맞나요? 그럼 그거를 음향측심법 때문에 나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써먹을 거냐 라고 할 때, 아우씨, 마우스 포인트가 안 보여, 씨. 보이나? 샤, 어디 갔노? 아, 여기 있구나. 예. 그래서 첫 번째로 그래프를 활용한 지형 판단 연습을 해야 돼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해저 확장설에 관련된 문제를 낼 때 음향측심기로 실제로 촬영한, 뭐 측정한, 측량된 자료를 그래프로 준다 이거예요. 그랬을 때 문제 포인트가 이겁니다. 그래프를 보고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그게 무슨 지형을 측량했는지를 알아야 돼요. 쉽게 생각하세요. 알겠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한 네다섯 개를 구분했었어야 돼. 이공일오 개정 과정 이전에, 좀 약간 먼 개정 시절에, 이천칠 개정 이때, 이, 이 시절에는 한 네다섯 개를 구분했었어야 돼요. 기요 이런 거 들어봤나? 지금 내가 있는 기요. 우리나라 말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 맞나? 아니에요. 예. 그런 거 들어본 적 없죠?
네.
그 다음에 대양저.
들어본 적 없죠? 예, 그딴 것까지 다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이공일오 개정 과정이 되면서 핵심은 뭐냐면 사실은 음향 측심 자료를 통해 가지고 해저 확장설이 나왔어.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걸 이해해 달라는 건데 기왕 했는 거 물어는 보자 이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쉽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정말 많이 고생했던 결국에 이 단원에서 제일 핵심적인 단원은 누구냐면 누구다?
음,
일단 해령이 조금 가장 중요해요. 됐니? 그러면 음향 측심 자료로 판단해야 되는 지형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놈은 누구?
분명,
해령인지 아닌지를 판정해야 돼요. 됐니? 그 다음에 얘보다는 조금 덜 나오지만 그래도 같이 따라 나오는 게 누구?
그리고,
예, 해구. 요 두 지형입니다. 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 낸다? 미친놈이에요. 그럼 제가 항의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여기 적어놨지만 그 그래프가 나와요. 세로축, 가로축이 있겠죠? 그래프면. 맞니? 그러면 가로축은 크게 중요치 않아. 대부분 다 거리예요. 뭐라고?
가로,
수평거리. 그러니까 배가 움직이면서 밑으로 레이더를 퍽퍽 쏠 거 아니에요. 그죠? 가면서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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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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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 거야. 됐어? 그럼 가로축은 거의 대부분 쭉 가는 동안 반사되어 돌아온 왕복 시간일 수도 있고 실제로 왕복 시간 가지고 계산된 수심을 줄 수도 있고. 알겠어? 그러니까 세로축이 수심으로 되어 있는지 실제로 측량된, 아니면 왕복 시간으로 주어져 있는지. 여러분들 생각에 왕복 시간으로 주는 게 학생들을 괴롭히겠습니까? 수심으로 주는 게 괴롭히겠습니까?
시,
언뜻 생각하면 일 차원적으로 생각하면 왕복 시간이야. 왜냐하면 왕복 시간으로 된 거는 그래프를 통해서 지형을 다시 상하 대칭시켜야 돼. 뭐라고요?
시,
상하 대칭시켜야 돼요. 근데 수심은 있는 그대로 나온 게 뭘까? 지형의 모양이에요. 됐어? 그래서 밑으로 이제 쭉 내려가 보시면 첫 번째 연습이라고 돼 있는 게 있죠. 일단 수심으로 주어졌는 거. 뭐라고?
시,
수심. 왼쪽에 보시면 요 그림 있죠. 요 그림. 요 정도는 보이죠? 그림 대략 보여요. 아, 이놈의 학교에 왜 그게 없노? 프로젝션. 이거 바로 쏴보면 끝나는데 왜 없지? 아니에요. 좋은 학교예요. 아, 내 거 개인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요즘 하도 많이 써가 고장이 났어요. 근데 새로 살라고 보니까 요즘 그 전자부품 부품들이 비싸져가지고 아씨 졸라 비싸더라고.
짜증나네. 요 보시면 요게 해구입니다. 뭐라고? 해구. 해구 그림의 특징은 해구는 움푹 들어가요. 왜냐하면 해구가 뭐냐면 심해저 계곡이에요. 뭐라고?
심해저
계곡은 골짜기지, 골짜기. 근데 심해저이면, 심해라는 거는 바다 중에서도 어떻게 해?
깊은
엄청나게 깊은 거야. 여기서 잠깐 상식. 우리가 흔히 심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몇 미터를 얘기하는 걸까요? 수심이. 단위 정확하게 해야 된다. 평균 이에서 삼 킬로미터예요. 뭐라고?
이에서 삼
평균 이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게 깊은 바다예요. 됐니? 큰 바다. 대양의 평균 깊이예요. 됐니? 물론 태평양이 조금 대서양보다 조금 더 넓어요. 그리고 한동안 우리가 지구과학 원을 하는 동안에는 어, 지구의 삼 대양이 뭐죠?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이죠. 인도양은 꺼져 이거예요. 별로 관심사가 아니야. 알았어? 별로 볼 필요 없어요. 태평양, 대서양만 보면 돼. 비교도 항상 두 개만 하면 되고. 됐어? 그래서 평균 깊이는 지, 어, 평균적으로는 한 이에서 삼 킬로미터인데 태평양이 조금 더 깊은 편이에요. 그런데 해구는 뭐는? 해구는 태평양에 있나 대서양에 있나 아니면 둘 다 있나? 내가 수업 해줬대. 어, 태평양에만 있습니다. 어디에만 있다고?
태평양.
예, 그래서 해구가 유달리 수심이 깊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끝지점 있지? 요 앞에 보이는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나중에 파일 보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육 킬로미터가 넘어요. 얼마가 넘는다고?
육
평균이 아까 이, 삼 킬로미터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깊게 들어가고, 그 다음 잘 들어. 지형이 실제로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됐니? 이렇게 생겼는데 좌우 비대칭입니다. 뭐라고? 좌우 비대칭이고 약간 평탄하게 완만하게 되어 있는 곳 쪽이 어디냐면은 해양 중앙으로 가는 거예요. 됐니? 그래서 얘가 해양판이고 이쪽 두껍게 올라와 있고 급경사를 가지는 쪽이 대륙입니다. 어디라고? 대륙. 됐어. 이게 해구의 특징이야. 그 다음 얘는 그림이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뭔가 이렇게 화산 모양으로 뻗어나가죠. 그래서 보통 좌우 대칭형이에요. 뭐라고? 좌우 대칭형이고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어, 화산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누구냐면 해령입니다. 뭐라고요?
태양.
해령. 그 정도만 해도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양이. 됐나? 그래서 밑에 내려가 보면 이 사진은 지금 가까이 있는 사람들 잘 안 보일 건데 이 사진은 거의 활용하는 경우가 수능급이 돼야 활용을 합니다. 됐니? 사실은 이 정도 해상도 가지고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의 일 년 선배들한테 시범적으로 처음 지구과학 하는 거니까 모의고사로 시범 문제로 한번 내려고 나왔던 자료를 제가 그대로 들고 온 거예요. 됐어요? 해상도를 엿 같은 걸 썼더라고.
그래서 바로 항의를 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요번에 십육 일 날 모의고사 치죠. 일단 성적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내가 했는 것만이라도 제대로 하자. 봤는데 시험 범위에 벗어나 있는 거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런 거는 과감하게 그냥 패스하세요. 알겠어요? 누가 옆에서 지랄지랄 하면 지구과학 선생님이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했어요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십시오. 알겠어요? 다만 배운 내용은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됐니? 분석은 제가 다시 해드릴 테니까. 이 그림의 의미는 요 가운데가 이 모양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쭉 뻗어 있는 거. 이건 위에서 내려다본 거고. 됐어? 됐어? 몰라도 돼. 중요한 건 이게 무슨 모양이야? 아까 위에서 봤던 해령이야. 됐어요? 수심 자료를 보고 그 다음에 요거는 푹 꺼졌는데 좌우 비대칭이지. 예, 해구 자료예요. 됐니? 그런데 이제 왕복 시간으로 갑니다. 뭐로 간다고? 왕복 시간으로 가면 이번에는 둘 다 끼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왕복 시간으로 주어졌을 때는 그 그래프를 상하 대칭을 해야 됩니다. 대칭 이동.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면 이렇게 봐야 된다는 얘기야. 됐어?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X축 대칭을 하면 돼요. 됐니? 대칭축이 X축으로 회전을 하는 거야. 됐어? 그래서 백팔십 도 회전하는데 요거는 봐봐. 얘는 얘들 중에서 왕복 시간이 제일 어때? 길지. 바꿔 얘기하면 갔다 오는데 걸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다라는 건 깊다, 얕다? 제일 깊다. 누구? 얘는 해구예요. 근데 얘는 언뜻 보니까 요 B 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아까는 이런 모양이었는데, 그지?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맞아요? 이게 누굴까? 해령이야. 그러면 너네한테 잘 봐. 보기에서 야, A는 해구고 B는 해령이야. 이따가 물어볼까? 그건 초딩도 한 이, 삼 일 동안 하드 트레이닝 시키는 거죠. 야, 봐봐. 저 깊게 들어갔지? 뼈 쭉 솟아나온 거 있지? 저런 게 해구야. 알아서 뭐라고? 해구야, 해구야. 갖추 자꾸 하면 초딩도 할 거 아니야. 무서워서라도 할 거 아니에요. 그래놓고 문제 주고 A는 해구고 B는 해령이야. 맞아 틀려 했을 때 맞출까 못 맞출까? 맞춰요. 그러니까 고, 고딩에게, 아, 죄송. 고등학생들한테 요구하는 건 뭐냐면 이미 저게 A가 해구고 B가 해령인 걸 알았으면 각각의 판 경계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를 묻고 싶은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A는 수렴형 경계야. 맞아 틀려?
해구니까 수령 경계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연습이 그런 게 필요한 거야, 너네가 지금. 닥치고 암기해야 되는 거를 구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하나만 더 연습하겠습니다. 지울까? 이거는 더 확고죠? 일단 A는 뭘까? 이건 해구예요. B는요? 어라? 뭐가? 요래 화산 모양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좀 이렇게 양쪽으로 좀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해놨죠. 이거는 뭐냐면 지나가면서 정밀도가 떨어지면 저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중요한 건 이거야. 해령은, 아, 해구는 좌우가 어때? 비대칭인데 해령은 산 모양으로 좌우 대칭형이면 거의 대부분 해령입니다. 됐습니까? 됐나요? 네. 물론 내 같으면 이거를 자료로 썼잖아. 자료로 쓰면은 어, B가 A와 B 중 둘 중 하나는 해령이다 이렇게 줘야 돼요. 왜냐하면 실제로 B처럼 저런 구조를 가진 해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해산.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할 점. 뭐가 나오냐? 수심 계산도 나올 수 있다. 뭐가 나올 수 있다?
수신
그러면 수심 계산하라 할까? 서술형 같은 데는 간단히 단답형으로 하나 포함시키기 위해서 수심 계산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수능형에서는 수심을 계산했다라고 치고 그거 가지고 이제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할 수 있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식을 보시면 식은 이거죠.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수심이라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왕복 시간에 곱하기 줄여서 쓰면 음속이에요. 뭐라고? 음속. 음파의 속도, 전달 속도. 됐습니까? 그런데 물속에서는 얘가 등속 운동을 하는 걸로 이미 가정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줘야 됩니다. 뭐라고? 속도를 제시해 줘야 돼요. 됐어요? 근데 의외로 여러분들이 잘 틀리는 게 뭐냐? 왕복 시간이라고 주어졌을 때는 반드시 뭘 해줘야 되고 이분의 일이고 괜히 이제 꼬름하게 내고 싶어서 왕복 시간을 반으로 툭 잘라서 편도 시간으로 줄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편도 시간 나올 때는 이분의 일 없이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됐니? 또 하나, 수심을 뭐로 묻는지 뭐고? 네, 킬로미터로 묻는지 미터로 묻는지 단위 조심하시고. 알겠어요? 보통 음속의 단위를 킬로미터 per 초로 줍니다. 됐니? 그럼 당연히 시간은 뭘로 줄까? 초로 주는 게 기본인데 간혹 장난질 치는 사람들이 분을 주는 거야. 됐니? 그럼 초로 전환을 해야 되겠죠? 또 하나, 왜 이거 두 개 조심하라느냐면 그래프에 그래프에서는 미터로 세팅을 해놓고, 그러니까 뭐 삼천 미터, 이천 미터, 천 미터 해놓고는 물어볼 땐 뭘로 물어본다? 예, 킬로미터로 물어본다. 됐어요? 오케이? 예, 그 정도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저 확장설의 증거 뭐 뭐 있었죠? 머릿속으로 훅 날립시다. 이제 여기 그래프 나와 있죠? 요게 해령, 실제 해령의 모양이에요. 됐니? 근데 요 두 번째 그래프가 뭐냐면 퇴적물의 나이예요. 뭐라고? 그러니까 지각의 나이, 판의 나이. 됐나? 그럼 이거지. 여기가 제로 지점이거든요. 해령 중심. 해령 중심으로부터 양쪽으로 멀어질수록 나이가 어떻게 되고 있다?
아,
대칭적으로 많아지고 있다. 확장하고 있다는 증거다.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됐나? 됐어? 그럼 만약에 두께는?
진짜
두께도 이렇게 가야 되겠네. 맞나? 됐어? 여기에 보너스 한 개 더. 수심은? 수심은 그렇죠. 얕아지지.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얕아진다고 하면 안 되지. 빙신 같은 소리하고 하자 되나. 깊어진다. 낮아진다. 지형이 깊어진다. 알겠어요? 그래서 수심이, 수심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최대값에서 최소값으로 쭉 감소하는 형태로 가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하나. 지자기라는 게 나옵니다. 고지자기. 뭐라고?
조지자
어, 그러니까 이 고지자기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다른 강좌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할 텐데, 이 판 속이나 암석 속에 자석의 성향을 지닌 물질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마그마 상태일 때는, 무슨 상태일 때는? 마그마 상태일 때는 그 성질을 잠깐 잃고 있다가 쓱 식으면서 그때 당시에 N극 방향으로 쫙 배열을 해요.
마그마
그런데 실제 우리 지구의 자극은, 그러니까 북극과 남극 중에 실제 자기 북극이 있고 자기 남극이 있는데, 얘네들은 막대 자석처럼 딱 고정된 게 아니고 한 번씩 이렇게 자리를 비틀기도 하다가 한 번씩 어떻게 되냐면 디비지기도 해요. 됐니? 됐어요? 그러면 그 변화를 쭉 일어나는 동안 마그마가 나와서 식으면 그때 당시에 자기장 방향으로 얘가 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렇게 섰다가 어떨 때는 이렇게 섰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니? 그래서 기준은 현재 자극이에요. 뭐라고?
현재
현재 자기장 방향이 이거면 이거를 우리가 정자극 방향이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정부
어, 그럼 이래 되면 뭐라고 하면 될까?
역사
그렇죠. 역자극 방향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니?
그래서 해령, 해저, 해령을 기준으로 해서 해저 확장설 설명할 때는 얘가 뻗어나감에 따라 흰 띠, 검은 띠 계속 반복되는 형태로 나오죠. 기억하실 건 이거예요. 좌우 대칭이에요. 해령을 중심으로 해서. 뭐라고? 좌우 대칭에 가까워요. 단 판의 이동 속도가 동일한 경우야. 됐어? 어떤 경우에는 오른쪽이 조금 더 멀리 갔을 수도 있어요. 됐니? 띠가 넓게 나오고 좀 좁게 나올 수도 있어요. 됐나? <coughs> 아우씨, 마스크 죄송. 됐습니까? 그래서 정자극기, 역자극기가 띠가 좌우 대칭으로 나온다라는 거는 바꿔 얘기하면 해령을 중심으로 어떻게 된 거다? 해령을 중심으로 이 판때기가 뻗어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해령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삼 미터 갔더니 역자극기 나왔어. 그럼 왼쪽으로도 삼 미터 가면 뭐가 나올 확률이 높다? 역자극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정확하게 하자면 거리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 해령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일억 년 전 암석을 찾았어요. 뭘 찾았다고? 일억 년 전 암석을 찾았더니 정자극기야. 됐어. 그러면 왼쪽으로도 거리가 어떻게 됐든 간에 일억 년 전 암석을 찾았으면 걔가 뭐, 무슨 자극기로 나와야 돼?
정상.
예, 똑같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어, 나중에 자료 보시면 아시는데, 이게 뭐냐면 태평양하고 대서양에서의 뭐 차이점을 나타낸 건데, 언뜻 보면 요게 대서양이거든요. 얘는 좁아요. 간격이 띠에. 근데 얘는 넓어요. 무슨 의미고? 그렇지. 이동 속도가 다르는 거야. 됐어? 그 요 머릿속에 하나 요거 기억해 놔야 돼. 태평양의 해령 중심으로의 판의 이동 속도와 대서양의 해령 중심으로의 판의 이동 속도는 태평양 쪽이 조금 더 빨라요. 이유는 해구가 존재하기 때문이야. 왜냐하면 해령에서 나와서 밀어내잖아. 밀어내면 밀기만 하는 거하고 대서양은 밀기만 하는 거거든. 근데 태평양은 해령에서 밀기도 하지만 해구에서 뭐도 해? 주 땡기기도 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누가 빠를까? 밀기만 하는 거하고 밀고 땡기는 거하고 두 개 다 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빠를까?
밀고 당기는.
밀고 당기는 게 훨씬 빠르겠죠?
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는 요 굵은 선 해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나이선이 대칭적으로 나타난다, 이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해령을 중심으로 여기 삼 미터 지점 갔을 때 일억 년 나왔어요. 여기 삼 미터 갔을 때 일억 년이 반드시 나오지는 않아요. 판의 이동 속도가 좌우가 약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거의 대칭적으로는 나타날 수 있다. 됐습니까?
아, 힘들어. 그 다음에 해저 확장설과 연관된 해저 지형 판의 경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령과 해구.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부분이 뭐죠? 해령, 그 다음 여기가 해구. 그 다음에 해구는 엄밀히 얘기하면 요 들어가는 부분 요 입구야, 요 선. 됐어? 그럼 여기 들어가잖아요. 누가? 요게 해양판이 무슨 판 아래로? 대륙판 아래로 파고들지? 이게 마치 뭐처럼 생겼어? 이거 이름 지은 새끼가 정말 내가 봤을 때는 변태인 것 같아. 여러분들 저거를 뭐라고 하죠? 저렇게 파고 들어가서 마찰을 일으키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 섭입대라고 하고 다른 말로 베니오프대라고도 얘기합니다. 됐습니까? 저 마찰이 일어나는 부위. 됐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마찰이 일어나겠죠? 됐니? 이때 이 섭자가 뭐냐면 혀섭자예요. 혀, 혀, 혀. 혓바닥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 지금 이상하죠? 혀섭자예요. 근데 우리 배울 때는 그랬다. 야, 정말 잘 짓지 않았냐? 정말 혓바닥이 쫙 들어가는 것처럼 확 와닿지 않냐고 이지라더라고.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쭉 해놓은 게 바로 뭐냐면 해령과 해구를 그냥 막 정리해 놓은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정 안 되겠는 사람은 해령 보면 이 나와 있는 부분을 그냥 머릿속에 빠바바박 집어넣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일단 당장에. 알겠어요? 대표적으로 읽어보면 이래 되죠. 두 개 대칭적이에요. 자, 지형적으로 보면 해령은 해저 화산산맥, 해구는 심해성 계곡, 해양판과 해양판의 발산경계, 해양판과 대륙판의 수렴경계 이런 식으로 쭉 필요한 거를 쭉 나열한 거예요. 됐어요? 물론 요거 다음 시간쯤에 뭐가 있냐면 판구조론을 기본사항이라는 게 있고 응용편이 있어요. 물론 어느 반에서 하게 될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커리를 짜놓은 상태에서. 그래서 오늘 아, 가, 웬만하면 오늘 이 촬영이 정상적으로 지, 저 제가 파일을 검사했을 때 괜찮았다. 어제처럼 망필이 아니다. 라고 하면 웬만하면 오늘 밤중에 한 새벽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보강 클래스룸에 계속해서 업데이트 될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요 전 시간께 필요하기도 하잖아요. 연결되는 거니까. 됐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질문.
한동안 나도 교차 편집을 안 해봐가지고 지금 하면서 지금 속으로 걱정되는 거 있어요. 중간중간에 좀 설명할 때 끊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 화면하고 이 화면하고 싱크를 맞추거든요. 오늘 또 씨, 한 땀 한 땀 또 생고생하게 생겼네. 질문 없습니까? 네, 녹화 마칩니다. 그러면 수업 마칩니다. 알겠어요? 잠깐 쉬었다가 지금 몇 시죠? 몇 시에 마치지 우리? 어, 십 분이나 빨리? 어, 너무 빨리 마쳤는데? 괜찮아.
그 시험 번호.